아니야.
내가 못 봤어, 끝에서 이러는 거?
에이, 무슨 소리 하는 거야.
정말 너무하다, 여.
현주 씨, 뭐, 뭐, 그런 거 없었어.
어머.
어?
오빠, 코끝에서 지는 거 내가 봤거든?
에이, 아니야.
너무한 거 아니야? 여자 둘이 있는데 지금?
아니, 왜 이래요?
뭔지 알죠?
왜 이래, 둘이? 지효야.
잘, 잘 생각해. 어? 잘 생각하라고.
지효야, 잘 생각해. 현진 씨, 잘 생각해요. 지효 쉬운 상대 아닙니다.
잘, 생, 잘, 잘, 현지 씨 잘 생각하세요.
정말로. 진짜 쉬운 상대 아니에요.
여기 지금 세연 씨도 있어요, 그리고.
이게 여자이기 때문에 남자처럼 어떻게 이렇게 할 수도 없고 굉장히 이게.
아까 한번 봐줬어.
아, 진짜로? 한번 봐줬으면 이번에 뜯을 때네? 아니, 아니, 지효 그게 아니야. 지효야, 그게 아니야.
야, 진짜 너무한 거 아니야?
아, 지효, 그게 아니고. 어떻게 할까?
어떻게 할 거야?
어떻게 했으면 좋겠어?
그러면
어디 가요? 어디 가요? 어디 가요, 현지 씨? 야, 너 그걸 또. 야, 너 정말 등판만 보면 왜 이렇게들.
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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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래도 오빠 내 병이 있어.
어? 그지? 아, 우리 다 이제 병. 우리 병, 그지? 아, 우리 다 이제 병. 아, 우리 다 이제 병. 우리 병 치료해줘요, 우리.
나 지금 지금 봤지 오빠?
왜, 왜?
지금 봤지?
병 걸렸구나!
얘도 병 걸렸어.
어?
얘도 병 걸렸어.
아, 세현 씨도 병 걸렸어.
얘도 병 걸렸어 지금.
이게 원래 들어오면 병이 걸려.
그랬잖아. 어떻게 할 거야?
아, 일단 지효야, 일단, 일단 흩어지자.
그래 일단 일단 흩어지자.
어.
얘, 야 너도 야 너도 가버려. 지금.
아, 근데 두 사람 되게 즐거워하더라, 뛰면서. 진짜 즐거워하더라. 표정에 함박 웃음이 막.
해맑더라, 해맑어.
내가 잡혀, 내가 많이 잡혀봤잖아. 정말 잡혀본 사람 중엔 최고야.
추 선수가요?
추 선수가 최고야.
야, 김종국하고 어떻게 되려나. 아, 추 선수.
오!
아웃됐어요? 예?
종국이한테?
종국이한테 아웃됐다고?
야, 진짜?
와.
아, 어떡하다가.
진짜? 아, 말도 안 돼.
아니.
아니, 어떡하다, 종.
아, 예, 반갑습니다. 와, 종국이한테?
아, 죄송합니다. 아까 어, 인사도 못하고.
일 대 일로?
아니, 아니에요.
일 대 일로?
어, 완전 팬.
예.
야. 아.
나 정말 이기고 싶었는데. 아.
정말 이기고 싶었는데. 아니, 방송 볼 때마다, 야, 저거 한번 딱 하면 되는데. 아야, 네.
아니, 이제 여기 출연한다니까 이제 많은 이제 주위의 지인분들이나 친구들이 꼭 김종국 씨 이기라고.
어. 어. 아, 근데 어떻게 해요, 져가지고.
너무 센 척 한다고.
아, 너무 센 척.
센 척 한다고. 그래서 정말 이기고 싶었는데.
근데 친구들이 보시다가 이제 깜짝 놀. 아, 센 척하는 게 아니네.
세네.
세네.
세네. 야, 세네.
어디야? 어디야?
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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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
당신은 아웃입니다. 아웃. 아웃.
나 진짜. 아, 나 쓰러지고 너무 굴욕적이었어. 아, 진짜 너무 굴욕적이었어. 어떡해. 잠깐만, 잠깐만. 안 돼, 안 돼. 아, 안녕하세요. 저 누군지 아세요?
네.
아, 누구, 누군지.
당연히 알죠.
아, 아, 죄송해요. 잘못했어요.
아웃됐어요. 죄송합니다. 죄송합니다.
아, 나 이러면 못했는데.
어, 쟤, 어, 어, 잔인하다, 은근히. 은근히 잔인해.
종국형이랑 류현진 선수 둘밖에 안 남았고.
어, 둘 남았어?
곰과 사자의 싸움입니까?
이야.
곰과 호랑이의 싸움.
누가
류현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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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류현진!